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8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 나눌까요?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삶이 버거울 때가 있지요. 언제 버겁습니까? 요즘 버겁지 않는 분이 없지요. 삶이 버거울 때가 언젠가? 몸이 좀 많이 아플 때, 마음이 약해질 때, 재정적인 압박이 생길 때, 가족 중에 일들이 있어서 일이 풀리지 않아서 계속 꼬여질 때에, 직장에 위기가 닥쳐올 때에, 또는 사회적인, 국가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에 온 국민이 삶의 버거움을 느낄 수밖에 없지요. 내 마음과 내 능력으로 감당하기 힘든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때에 이것을 내가 감당하는 건 참 쉬운 과제가 아니죠. 사람들은 이것을 애를 써서 이겨내 보려고 하지만 잘 안 될 때에 스스로 낙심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냥 삶을 자포자기하기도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이 속에 분노가 있고 화가 나기 때문에 내 가까이에 있는 또 일과 연관된 사람에게 분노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싸우고 분쟁하고 비방하며 책임을 전가를 하고 폭력을 행사하기도 하죠. 또 다른 경우에는 내가 속한 공동체를 포기하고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같이 있으면 더 버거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외면하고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스스로 포기하거나 또는 상대방을 공격하거나 공동체를 떠나는 것은 건강한 방법이 아니죠. 삶의 버거움뿐만 아니라 또 다른 위기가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삶이 버거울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가장 먼저는 일을 줄여보길 원합니다. 일을 줄여보길 원합니다. 일이 많을 때 쉼이 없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치면서 내 마음에 삶을 감당할 만한 여지가 사라지기 때문에 쉽게 지칠 수 있죠. 제가 풀러신학교 교수님들과 함께 팀을 이뤄서 목회를 점검하고 또 시대를 함께 공부했던 일들이 있습니다. 삶의 스케줄을 점검하는 그런 숙제 과제가 있었는데 저의 스케줄을 쭉 보더니 그 교수님 하신 말씀이, 정찬용 목사님, 이대로 살다가는 죽습니다. 죽습니다. 라고 경고를 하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열심히 하고 있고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좀 더 나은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저를 채근하면서 다름질하게 하는 것이 뭐가 잘못되었나요? 하지만 이대로 살면 죽습니다. 저에게 특별 과제를 주었어요. 다른 분들은 2주 동안 스케줄을 비우라고 했는데 저는 한 달 동안 예배를 인도하는 것 외에 스케줄을 다 비우라는 거예요. 저는 이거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혼자면 가능하겠지만 함께 스터디 공부하고 있는 목사님들 그룹에 내가 빠져야 되고 기도 모임 가지 않아야 되고 봉사하는 것 내가 하지 않아야 되고 이것들이 내 삶을 지탱하면서 나를 개발하면서 미래를 준비하게 하는데 이거 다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하지만 안 됩니다. 스케줄 다 빼세요. 만약에 못하면 우리하고 함께 갈 수 없습니다. 경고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스케줄 빼는데 한 달을 걸렸습니다. 조정하고 조율하고 양해를 구하고 처음에는 불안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길 것만 같은, 미래가 잘 준비 안 될 것 같은, 잠도 8시간씩 자라고 숙제를 내던데 8시간은 못 자겠는 거예요. 잠도 안 합니다. 머릿속에 계속 빙글빙글 뭔가가 돌아갑니다. 불안합니다. 쉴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정도가 마무리될 때에 저는 새로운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이 바람이 저의 얼굴을 스치는 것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주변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겼고 이 산과 들에 새로운 새싹들이 올라오는 것들이 제 마음을 막 설레게 했던 것이죠. 분주해서 지나쳤던 것들을 천천히 가면서 보기 시작하니까 그 안에 생명의 생동감이 있고 하나님께서 운영하시는 창조의 솜씨를 볼 수 있게 되었고, 가까이 있는 가족의 얼굴을 찬찬히 볼 수 있었습니다. 함께 지내도 살아도 얼굴을 제대로 못 봤는데 얼굴을 보고 마음을 느낄 수 있었고, 또 우리 성도들의 마음의 온도를 친히 이 마음이 살아서 느끼는 경우들을 발견했습니다. 아, 바로 이거구나. 미래를 준비한다는 명목하에 저 자신을 쉬지 못하게 해서 스터디하는, 공부하는 것들, 그 다음에 기도하는 것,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세미나를 통해서 저를 쉬지 못하게 압박하면서 스케줄을 짜놔서 그 스케줄 안에서 돌아가도록 했던 것이, 이것이 무지였구나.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만 여지를 드리지도 않고 제가 다 커버를 했고 책임지려고 했었던 거죠. 저뿐만 아니라 함께 일하는 우리 공동체 분들의 은사도 있고 하나님의 사명들이 있는데 이것을 간과한 채 혼자 감당을 하려고 했던 것이 저의 불신앙의 문제였던 것이죠. 지금도 이 부분 스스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스케줄이 비면 마음이 불안합니다. 이미 일 중독인 거죠. 목회 중독인 것이죠. 마음의 여유를 가지려고 그 여유에 하나님을 더 느끼고 성도들의 마음의 온도를 더 살피는 것, 이것이 저희가 해야 할 일인데 아직도 잘 되지 않는 좀 그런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삶이 버거울 때 일을 줄이길 원합니다. 일을 줄이면 당장 어떻게 먹고 사느냐, 가족들이 나만 바라보고 있는데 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일을 줄이지 못한 이유의 뿌리를 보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나의 욕심이죠. 내가 가족을 책임지려고 하는, 내가 가족을 이 정도는 부양하고 싶은, 이 정도 해야만 성취할 수 있는 마음에 이것을 채우고 싶은 원하는 마음. 또 다른 것은 두려움이죠. 내가 지금 열심히 하지 않으면 미래에 어떻게 될 것 같은, 사건이 터지고 그 사건을 내가 감당치 못할 것 같은 불안함이 있을 때 우리는 일을 손에서 놓지를 못하게 되는 거죠. 욕심의 문제, 두려움의 문제가 쉬지 못하게 하고 이것이 나를 삶이 더 버겁도록 만들어가는 것이죠. 욕심을 깨뜨리고 버리는 것, 두려움을 주께 맡기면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내 시간과 내 여지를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일을 줄여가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반응들이 별로 없으시네요. 제가 시대에 맞지 않는 엉뚱한 말을 하고 있죠. 하지만 이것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내가 못하는 건 하나님이 예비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이것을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쉼이 안식이고 쉼 안에 하나님이 복을 숨겨두셨어요. 안식일이 복 자체이듯이 쉬는 것이 하나님의 복인 것이죠. 복을 누리길 원하십니까? 쉼을 통해서 누리는 것을 첫 번째 복으로 받아들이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입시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분께 맡기길 원합니다. 그런데 일을 줄인다고 해서 삶의 버거움이 사라지는가? 아니지요. 아니지요. 일과 관계없는 버거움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무엇인가? 야고보 사도는 이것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줬습니다. 첫 번째, 고난 받을 때 삶이 버겁다. 두 번째, 몸이 아플 때 삶이 버겁다. 세 번째, 시대의 어려움이 있을 때 삶이 버겁다는 거죠. 내가 일을 많이 하고 말고 내 잘못 실수를 떠나서 고난의 문제, 약함의 문제, 시대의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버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일과 관련 없는 것들을 내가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것을 세 가지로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 세 가지가 무엇인가? 따라서 합니다. 첫 번째, 기도하라. 두 번째, 서로 기도하라. 세 번째, 간절히 기도하라. 야고보 사도도 그 자체의 별명이 낙타 무릎이잖아요. 기도의 사도였습니다. 기도의 장로님이었어요. 그분의 결론은 뭐냐? 기도하라. 서로 기도하라. 간절히 기도하라. 그럴 때 삶의 버거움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확신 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를 살필까요? 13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무엇할 것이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라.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교제입니다. 기도할 때 숨을 쉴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살아납니다. 기도할 때 힘을 얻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자동차에 기름을 넣거나 가스 충전을 간과치 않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휴대폰을 충전한 이후에 들고 외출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무리 바빠도 마스크는 다 쓰고 있듯이, 아무리 바빠도 기도 시간을 줄이는 것, 빠뜨리는 것, 이것은 내 에너지, 영적인 능력을 소진하는 결과를 맞게 하는 것이죠.
영적인 충전을 하길 바랍니다. 그 충전의 시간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릴 때에 주께서 영적인 힘들을 부어주기 시작할 것입니다. 영적인 힘이 있을 때 삶의 버거움을 버티면서 이길 수 있습니다. 더 분주하기 때문에, 바쁘기 때문에 내가 일을 더 많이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씀 시간, 기도 시간을 줄여야 된다. 천만의 말씀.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자는 말합니다. 오늘 정말 할 일이 많다. 산더미처럼 많다. 오늘 중요한 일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평상시에 3시간 기도했지만 오늘은 4시간 기도하겠다. 기도 시간을 늘리고 할 일을 줄여버리는 거예요. 할 일 시간을. 왜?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풀어주시기 때문이죠. 기도의 힘을 받아야지만 중요한 것, 정말 중차대한 것을 풀 수 있는 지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 시간을 줄이는 이 미련함을 범치 않길 원합니다. 두 번째, 14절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에 누구를 청하라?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15절에 믿음의 기도는 누구를 구원합니까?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병들다의 단어는 몸이 아픈 것도 의미하지만 마음이 약해진 것도 포함이 됩니다. 또 관계가 연약해진 것도 포함이 되고 신앙의 병이 든 것도 포함이 됩니다. 건강의 약함, 마음의 병, 관계의 병, 신앙의 병, 이 모두를 포함하는 거죠. 이것이 병이 들면 스스로 기도하기 힘들어요. 기도가 정답인 것을 알지만 기도하기 엎드리기 쉽지 않습니다. 기도해도 집중도 안 됩니다. 기도해도 영적인 힘을 받을 수가 없어요. 홀로 감당할 수 없을 지경이 됐을 때가 바로 병들 때죠. 건강의 병, 마음의 병, 관계의 병, 신앙의 병. 이럴 때 어떻게 하라? 교회 장로님들을 초대해서 기도 받으라, 기도 부탁을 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혼자 안 되면 기도 요청을 해서 서로 기도해 주라. 이것이 야고보 사도가 말하고 있는 바로 삶의 버거움을 이기는 방법인 것이죠. 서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것을 잘 못해요. 왜? 내가 힘들다는 것, 내가 약해 빠졌다는 것을 드러내고 싶지 않거든요. 내가 실패했다는 것, 내가 지금 아프다는 것, 관계의 어려움, 신앙의 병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거든요. 겉으로 아무런 일 없는 듯한 포장해서 척하지만 하나님은 척 아십니다. 아세요. 혼자 안 됩니다. 이럴 때 교회 장로님을 청해서 기도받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장로님을 청한 적이 있습니까? 손을 들어보실랍니까?
없으신가요? 예. 그래서 장로의 의미는 오늘날 목사와 장로를 포함을 하는 거죠. 더 확대한다면 교회 영적 리더에게 기도 부탁하고 초대해서 기도를 받으라는 거죠. 영적 리더에게 기도 부탁하고 계신가요? 그렇죠. 기도 받고 있습니까? 그렇죠. 또 안수기도 받는 것이 필요하죠. 요즘에는 안수기를 할 수가 없어요. 몸을 터치하는 것을 우리가 자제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면 교회 장로들의 의미가 무엇인가? 왜 기도 부탁을 그들에게 하지 않는가? 내 연약함을 드러내고 싶지 않은 내 영적인 자존심 지키기 위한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상대방을 너무 배려한 나머지 분주하실 것 같다. 또 도리어 내가 피해를 주는 것 아니겠느냐라는 것 때문에 하지 않기도 하죠. 하지만 이 이유도 있습니다. 뭐냐? 내가 영적 권위를 별로 인정하고 싶지 않죠. 그분의 기도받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왜? 내가 보니까 별로거든요. 믿을 구석이 안 보이거든요. 무엇을 보니까? 그의 삶을 보니까, 그의 말씀과 기도의 힘을 보니까, 그의 성격 보니까 내가 부탁하지 않아도 될 대상으로 생각할 때가 있지요. 하지만 이것은 크나큰 오류입니다. 엘리 제사장, 그는 영적으로 미련한 자이고 둔한 자였습니다. 자기 자식도 제대로 교육을 가르치지 못했던 자였던 거죠. 근데 한나라는 여인 사무엘의 어머니가 누구에게 기도받습니까? 엘리 제사장의 기도를 받습니다. 그때 당시 제사로서 제대로 준비되지 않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나에게 역사하셨습니다. 누구의 기도를 통해서? 엘리 제사장을 통해서. 덜 떨어진, 내가 보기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하지만 하나님이 그를 그때 당시에 장로로 세우셨던 것이죠. 그 하나님의 주권을 부여해서 권위를 주신 그 자를 통해서 기도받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가게 하는 결과입니다. 내가 교육자를 볼 때에, 장로님 볼 때에, 내 권사님 볼 때에, 내 부서장을 볼 때에 탐탁지 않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의 신앙, 그의 나이, 그의 경험, 그의 성품, 신뢰가 안 되지만 하나님의 권위의 질서에 내가 순복하고 기도를 주고받고 부탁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권위의 통로를 통해서, 권위의 질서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죠.
이 권위에 굴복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라고 오늘 본문에 분명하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위를 가진 사람인가 아닌가, 그 권위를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믿음의 기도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라 역사하십니다. 내 병의 문제, 약함의 문제, 홀로 설 수 없을 때 기도를 부탁하고 기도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함께 회복되는 역사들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15절 하반절에 보면 한 가지 더 문제를 덧붙입니다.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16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무엇이 크다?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삶의 버거움, 이것이 죄하고 연관됐을 때 더 힘들어지죠. 내 문제를 하나님의 주신 힘으로 풀어야 되는데 죄가 있게 되면 내가 묶이게 되고 하나님과 막히게 됩니다. 영적인 힘을 받아야 되는데 충전할 수 없어요. 선이 끊어졌기 때문에. 근데 그 죄가 오랜 죄, 큰 죄, 깊은 죄, 나만이 알고 있는 죄일 경우에는 사탄이 그 죄를 가지고 계속해서 나에게 정죄하고 죄책감을 갖게 하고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성도 앞에 내 연약함을 드러내지 못하도록 막아서는 거죠. 왜? 죄의 부끄러움 때문에. 하지만 야고보 사도는 분명히 말합니다. 너의 죄를 서로 고백하며 서로 기도하라. 죄를 고백하라는 거죠. 죄를 숨기고 있을 때, 죄 혼자서 끙끙거리면서 회개하지만 또다시 죄가 나에게 달라붙을 때가 있어요. 마치 자석에 철이 와서 달라붙는 것처럼 떼어내면 또 붙고 또 붙고, 이거 죄의 습성이고 죄의 힘인 것이죠. 그 죄의 자성을 없애버리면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주님은 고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앞에 고백하고 공동체 앞에 고백을 하라. 그러면 죄의 힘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나를 따라다니는 것들, 나를 묶고 있는 것들, 내 영적인 힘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나를 주저앉히는 죄들이 있습니다. 나 혼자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교회 장로들, 교회 리더에게 나를 신뢰하며 나를 사랑하며 기도해 줄 수 있는 그 관계의 사람에게 고백하길 원합니다. 고백하시겠습니까? 이것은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특히 한국 사람들.
내 치부를 보여주기 싫은 거죠. 하지만 죄를 빛 가운데 드러낼 때에, 고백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이 풀어주십니다. 사탄이 설 자리가 없게 되어집니다. 나를 묶고 있는 내 마음의 질병들로부터 내가 풀어서 자유케 되어집니다. 이 고백이라는 귀한 무기를 사용하는 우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대적인 문제인 것이죠. 17절 말씀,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어떻게 기도합니까? 간절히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무엇을 맺습니까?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이 비가 오고 않고의 부분은 이 엘리야의 죄의 문제도 아니고 스스로의 고난의 문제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자기 약함이 아니죠. 시대적인 어려움이 발생했을 때 엘리야를 비롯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어려움을 당했던 거죠. 시대적인 지역적인 이 문제로 말미암아 삶이 버거워졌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이미 예언을 하셨습니다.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또다시 예언하셨습니다. 비가 올 것이다. 하지만 어떻게 이 일을 시행하시는가? 간절히 기도하라는 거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시행되어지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꾸짖으셨던 그 심판을 거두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간절한 기도가 바로 이 시대의 문제, 삶의 버거움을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심을 믿습니다. 기도 없이 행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이 간절히 기도할 것을 요청하시는 것이죠. 기도는 관계를 돈독하게 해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해서 하나 되게 해주고, 이 서로 기도함으로 공동체의 관계를 돈독하게 해줘서 영적인 힘, 파워를 갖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되면 시대적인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 삶의 버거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길 원합니다. 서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길 원합니다. 특히 내가 기도 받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찾아가서 기도해주고 붙들어 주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나도 힘든데 어떻게 더 힘든 자를 내가 도와줄 수 있겠는가? 내 코가 석자인데 나도 지친데 어떻게 하겠는가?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의 원리는 내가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를 도와주고 찾아봐 줄 때에 나는 나도 모르게 회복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것이 영적인 비결인 것이죠. 내가 회복되기 위해서 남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남에게 관심 갖고 남을 찾아다닐 때에 내 병은 사라지게 되는 역사들이 분명 있습니다. 교회 일을 열심히 봉사하다 보면 내 몸에 아픈 것이 온데간데 없어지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주일에 집중할 때 내 인생 문제가 사라져버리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들이 우리 간증 아닙니까? 바로 찾아가서 더 어려운 자를 붙들어주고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나를 살게 하고 우리 공동체를 살게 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믿음의 기도이고 이것이 의인의 간구, 의인의 간구는 역사 하나님이 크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말씀 마무리합니다. 기도는 삶이 버거운 나를 살게 합니다. 기도는 시대의 버거움도 극복하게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릴 때에 그분이 주시는 힘과 그 능력이 우리 삶의 버거움을 승리케 합니다. 홀로 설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겸손히 정직하게 내 연약함을 드러내고 내 죄를 고백할 줄 알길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내 약함을 드러내는 것, 자존심 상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믿음이죠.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구원하며 역사 하나님이 크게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힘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서로 기도할 수 있는 좋은 공동체가 있습니다. 귀한 공동체에 있는 것이죠. 요즘에 공동체를 떠나서 홀로 신앙생활을 하거나 홀로 주님을 바라보면 된다라고 하는 이것을 가지고 있는 자가 있습니다. 교회가 왜 필요하느냐? 천만의 말씀. 하나님의 역사는 공동체를 통해서 영적인 질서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뼈마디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흐른다고 이미 역사를 하셨습니다. 사탄이 속입니다. 공동체를 떠나라, 멀리하라, 너 혼자 할 수 있다. 아닙니다. 거짓 음성, 거짓 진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공동체 안에 임하시며 그 공동체를 통해서 역사를 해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소속되어 있는 가정교회, 내 부서, 우리 각 신명들, 우리 교회에 세우신 귀한 리더들, 우리 장로님들, 우리 교역자, 그들의 삶의 담대함을 통해서 내가 기도받을 것인가 안 받을 것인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도 부탁하고 기도해주고 기도받는 것, 이것이 공동체의 저력, 힘인 것이죠. 이 저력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권사들 기도의 권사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이런 귀한 기도의 힘을 가지고 삶의 버거움의 문제를 극복해가는 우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